자, 순열의 세 번째 테마, 이웃하는 조건의 순열의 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십오 번부터 십칠 번 문제에 대한 개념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이건 새로운 개념이 있는 게 아니고요. 이제 수가 아닌 다른 문자나 다양한 상황에서도 이웃한다는 상황에 대한 경우의 수를 질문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다양하게 연습해 보라는 차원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웃하는 순열의 풀이법은 그 이웃하는 상황들을 묶어서 하나로 보고 나머지들을 일렬로 나열한다 생각한 후 요 안쪽에서 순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더 곱하면 된다라는 게 아이디어입니다. 그래서 이웃해야 된다는 것을 하나로 묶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 패턴은 나머지를 하나로 봐서 순서 나열한다고 생각하는 permutation 또는 factorial을 적용시키고 그 안쪽에서 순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또 곱해서 어, 하면 어, 이웃하는 경우의 수가 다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웃하는 순열의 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그걸 한번 실제로 한번 문제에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남자 두 명 A, B, 여자 세 명 일, 이, 삼이 있다고 생각해 봐요. 얘네를 일렬로 나열한다면 원래는 오 factorial 가지가 되겠죠. 이게 시행이죠. 근데 세, 어, 세 명을 일렬로 셀 때 시행인데 특이한 사건은 뭐냐? 여자 세 명이 이웃하는 사건의 수를 어, 물어본다. 그러면 얘네를 묶어요. 하나, 둘, 세 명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리고 요 안쪽에서 순서 나열할 수 있는 가능성 또 만드는 거죠. 삼십육 가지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선데이, 일요일 아주 행복한 날이죠. 일하는 날, 그죠? 농담이고요. 쉬는 날입니다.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원래는 육 factorial 가지가 돼야 돼요. 근데 에스엔에이, 에스엔에이가 이웃해야 된다. 그러면 에스엔에이가 이렇게 묶여서 있어야 되고요. 같이 움직여야 돼요. 이웃에서. 그리고 유디와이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보는 거죠. 그래서 네 개의 원소가 일렬로 나열한다 라고 보시고 요 안쪽에서 순서 나열하는 가능성 삼 factorial 가지를 곱해서 어, 사, 이십사 곱하기 육이 되니까 백사십사 가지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되죠. 그죠? 자, A, B, C, D, E, F의 여섯 명이 영화관 좌석에 일렬로 앉을 때 모든 경우의 수는 육 factorial이죠. 하지만 A와 E가 이웃하고 싶대요. 그러면 A와 E를 하나로 묶고 그리고 B, C, D, F에서 독립적인 다섯 명이 일렬로 나열한다고 생각을 한 후 요 안쪽에서 순서 나열할 수 있는 가능성, 그래서 백이십 곱하기 이 하면 이백사십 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요게 바로 어, 경우의 수에서 어, 이웃하는 순열에 대한 어떠한 학습 내용들입니다. 이 정도면은 이제 쉬운 건 다 풀고요. 이제 조금 응용되더라도 너희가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겁니다. 유형 잘 챙기세요. 이상.